7월 셋째 주 그룹 큐티 나눔입니다. 제목은 부르짖음이 미래를 만든다입니다. 우리 첫 번째 질문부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1번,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부르짖으라고 촉구하십니다. 1-1 첫 번째 질문입니다. 하나님은 부르짖는 백성에게 무엇을 약속하고 있습니까? 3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쉬지 말고 기도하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하나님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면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쉬지 않고 듣겠다라고 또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워렌 버핏 아시죠? 네, 워렌 버핏은 미국에서 가장 돈 많은 사람 가운데 하나입니다. 투자의 귀재라고도 불리웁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워렌 버핏을 만나고 싶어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게 쉽지가 않습니다. 설교를 준비하면서 내가 어떻게 하면 워렌 버핏을 만날 수 있을까, 이런 엉뚱한 생각을 좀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고민 끝에 세 가지 조건만 맞으면 내가 워렌 버핏 정도야 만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귀가 갑자기 커지시는 게 느껴지시는데요. 첫 번째는 워렌 버핏의 가족이 되는 겁니다. 아들보다 딸이 좋고요, 딸보다 손자 손녀가 좋습니다. 제가 보니까 할아버지들은요, 손자 손녀가 부르면 하던 것도 멈추고 막 달려들더라고요. 그래서 워렌 버핏 손자 손녀가 돼서 할아버지 좀 보고 싶어요 하면 하던 일도 멈추고 전용 비행기를 타고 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조금 비현실적이라면 제가 두 번째 생각한 거는 어떤지 한번 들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방법은 워렌 버핏과 비슷한 사회적 위치를 갖는 것입니다. 일전에 여러분, 제가 빌 게이츠 다 아시죠? 그 빌 게이츠 다큐를 보니까 워렌 버핏 정도야 그냥 뭐 쉽게 만나는 것 같더라고요. 점심에 만나서 이야기도 하고 건강 체크도 서로 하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내가 빌 게이츠 정도 되면은 워렌 버핏 정도야 뭐 만나는 게 뭐 어렵지 않구나, 이런 생각을 했고요. 마지막 하나는 조금 더 간단하고 현실적인데, 여러분, 실제로 워렌 버핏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주 오래전부터 워렌 버핏이 워렌 버핏과 함께하는 점심 식사라고 해갖고 한 20억 정도만 있으면 가능하다고 합니다. 여러분, 20억 정도 뭐 지갑에 지금 다 갖고 계시죠? 네. 20억 정도만 있다고, 정도만 있으면 된다고 합니다. 이 세 가지만 있으면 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문제는 저에게 이 세 가지 조건 해당하는 게 아무것도 없더라고요.
여러분, 그러면 제가 실망할까요? 아니요, 저 실망하지 않습니다. 왜요? 저한텐 하나님이 있거든요. 제가 설교를 작성하면서 실제로 멈추지 않고 이걸 적었어요. 나한테 하나님이 있잖아. 근데 저만 그런지 몰라도 제가 이걸 쓰고 혼자서 너무 좋아갖고 소름이 돋아서 되게 좋아했습니다. 주님, 와, 난 하나님이 있구나. 여러분, 그 하나님은요, 제가 믿는 그 하나님은요, 높은 사회적 위치도 안 따지고 20억이란 돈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분은 밥 먹기 전에 식사기도 잠깐만 해도 만날 수 있고요, 필요하다면 하늘의 천군과 천사를 다 동원해서라도 20억 이상은 다 챙겨주실 분입니다. 그리고 그분은 여러분, 워렌 버핏보다 더 빨리 오시는 분입니다. 근데 여러분, 그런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다. 네, 여러분, 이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은 특별히 여러분 구약이 항상 강조하는 게 있는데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입니다. 여러분, 구약을 보면 얼핏 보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율법을 어기고 죄를 져서 혼나는 것 같지만 사실 그게 핵심이 아니에요. 핵심은 그겁니다. 너희들 안 돼. 그러니까 나한테 딱 달라붙어 있어. 내가 할 수 있어. 너희는 안 돼. 내가 할 수 있어. 이게 핵심이에요. 이게 하나님 마음이에요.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혼내지만 다시 한번 얘기하시죠. 부르짖어. 내가 해결해 줄게. 그게 오늘 하나님 말씀입니다. 우리 두 번째 말씀 보겠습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철저한 전쟁 준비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이 패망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우리 4절과 5절인데요. 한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무리가 이 성읍의 가옥과 유다 왕궁을 헐어서 갈대아인의 참호와 칼을 대항하여 싸우려 하였으나 내가 나의 노여움과 분함으로 그들을 죽이고 그들의 시체로 이 성을 채우게 하였나니 이는 그들의 모든 악행으로 말미암아 나의 얼굴을 가리어 이 성을 돌아보지 아니하였음이라. 철저한 전쟁 준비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이 패망한 이유는 그들의 모든 악행이 하나님의 얼굴을 가리고 성을 돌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집트에 놓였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독립을 위한 능력이나 군사적 능력도 없었지만 그보다 더 큰 문제는 무엇인가를 해보려고 하는 의지조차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의 조상과 세운 언약에 신실하셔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한 사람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의 압제자를 굴복시키며 구원하셨던 분입니다. 그러므로 바벨론 제국의 위협 앞에서 지금 이스라엘이 택해야 할 것이 있다면 그것은 아마도 살아계신 하나님께 돌아와 자신의 죄를 회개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좀 되긴 했는데 몇 개월 전에 중독에 관련된 분을 한번 만난 적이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 게임에 중독되고 핸드폰에 중독되고 그러시죠? 저희 어머니 보니까, 어머니 얘기하지 말라 했는데 그 어머니 보니까 핸드폰 열심히 하시더라고요. 집에서 보니까 핸드폰 거의 중독이에요. 중독은 어떻게 고칠 수 있습니까? 라고 물었더니만 그분이 교회를 다니셨나 봐요. 제가 목회자인 걸 알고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중독도 회개를 해야 됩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여러분, 회개라는 것 자체의 의미 아시죠? 돌아섬입니다. 근데 그게 쉽지가 않대요. 그래서 우리가 뭐 심리치료도 한다, 뭐 정신과 처방도 한다 하는데 그분이 딱 잘라 얘기하시더라고요. 이거 쉽지 않아요. 그런데 회개하고 갔습니다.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우리 세 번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치유하시고 속죄하시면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치유하고 속죄하시면 이 성읍, 예루살렘이죠. 이 성읍이 전 세계의 모든 나라 앞에서 하나님의 기쁜 이름이자 찬송과 영광이 되고 이 성읍에 베푼 모든 복과 평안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두려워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국가 중에 가장 연약하고 볼품없는 이스라엘을 선택하여 제사장 나라로 삼으셨습니다. 제사장은 하나님과 백성 사이에 다리를 놓으며 동시에 하나님을 보여주는 존재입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은 모든 국가들 앞에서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드러내야만 했습니다. 여러분, 요즘 세대는 교회를 잘 가려고 하지 않습니다. 또 설교도요, 온라인으로만 들으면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런 세대에게 어떻게 우리가 복음을 전할 수 있을까요? 과거 우리는 복음을 전하기 위해 교회로 사람을 초청을 했습니다. 아마 불과 10년 전만 해도 아마 우리 교회도 했을 것 같아요. 영어로 와우 보라 이거를, 그러니까 영어로 와우 보라 이거를 해갖고 우리 교회로 오십시오 이렇게 어떤 부흥회 컨퍼런스 이런 걸 해갖고 초청을 했어요. 근데 여러분, 세대가 바뀌었습니다. 교회를 가려고 하지도 않고요, 설교도 온라인으로만 들으면 된다고 얘기를 해요. 여기 혹시 외국에서 생활하셨던 분이 있다면 더 잘 아시겠지만 여러분, 전 세계에서요, 한국만큼 밤 늦게까지 놀아도 안전한 곳이 없습니다. 아마 없다고 얘기해도 될걸요. 물론 우리나라가 100% 안전하다 그건 아니지만 여러분, 이웃나라 일본만 가더라도 얼마 전에 보니까 다큐에서 보니까 한 명이 실종됐어요. 일본 사람에게 인터뷰할 때 보니까 밤늦게 돌아다니면 안 된대요. 우리나라는 그런 게 없어요. 유럽, 우리 여기 보면은 우리가 동대문에 있기 때문에 외국 사람들 많이 오잖아요. 몇 개월 전에 왔던 프랑스 한 그 친구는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4시면 상가가 문을 닫기 때문에 그때부터 이제 돌아다니는 게 위험하대요. 4시면 문을 닫는데요. 여러분, 미국 같은 경우에 5시면 문을 닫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LA 폭동 있었을 때 기억나십니까? 한국 사람들 이렇게 혼났던 이유 가운데 하나가 니네 너무 부지런하다.
우리나라만큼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일하고 밤늦게까지 하는 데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대한민국만큼 이렇게 놀거리가 풍족한 나라가 없어요. 여러분 보시기에 이런 시기에 지금을 살아가는 세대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방법 혹시 알고 계시나요? 아침에 일어나서 이제 운동장을 가면요, 축구, 달리기, 테니스 같은 수많은 동호회가 존재합니다. 여러분, 그런 동호회보다 교회가 훨씬 더 좋고 훨씬 더 매력적이라고 여러분 설득할 수 있습니까? 설득했으면 여기 지금 사람이 꽉 찼겠죠. 불가능해요, 설득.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정답은 딱 하나예요. 우리예요. 우리. 설득 안 돼요. 오라고 해도 안 옵니다. 마지막 수단이 있다면 그게 뭐냐? 나입니다. 나. 내가 그리스도 복음을 드러내는 마지막 통로가 되어버렸습니다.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 세상에서 가장 연약한 이스라엘을 선택했죠? 그 이스라엘 통해서 누가 진짜 열방을 다스리는 하나님인지를 드러내고 싶었던 거예요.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우리에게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내가 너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 복음을 드러낼 거야. 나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그렇게 함으로 내가 하나님의 도구가 되는 거죠. 나눔 1입니다. 하나님은 부르짖는 자에게 응답하시고 위대한 일을 보게 하십니다. 요즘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간구하는 것이 무엇인지 이야기하고 하나님이 나의 부르짖음에 응답하신 일을 나누어 봅시다. 두 번째 나눔 2입니다. 나눔 2입니다. 아무리 철저히 전쟁을 준비해도 유다는 패망을 피하지 못했습니다. 죄와 불순종으로 하나님을 적으로 돌렸기 때문입니다. 철저하게 준비했는데 실패했거나 잘 준비하지 못했는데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좋은 성과를 얻은 적이 있다면 서로 이야기해 봅시다. 우리 두 번째 계속 살펴보겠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온전한 회복을 약속하십니다. 우리 2-1번 질문입니다. 하나님이 회복시키는 날에 황폐했던 유다에는 어떤 소리가 들립니까? 우리 10절과 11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가
가리켜 말하기를 황폐하여 사람도 없고 짐승도 없다 하던 여기 곧 황폐하여 사람도 없고 주민도
없고 짐승도 없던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에서 즐거워하는 소리, 기뻐하는 소리, 신랑의 소리, 신부의 소리와 및 만군의 여호와께 감사하라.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하는 소리와 여호와의 성전에 감사제를 드리는 자들의 소리가 다시 들리리니 이는 내가 이 땅에 포로를
돌려보내어 지난 날처럼 되게 할 것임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하나님이 회복시키는 날에 황폐했던 유다에는 즐거워하는 소리, 기뻐하는 소리, 신랑의 소리, 또 신부의 소리, 만군의 여호와께 감사하라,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하는 소리, 그리고 여호와의 성전에 감사제를 드리는 자들의 소리가 다시 들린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어떤 한 외국인이 지나가는 사람을 상대로 당신은 행복합니까? 라고 묻는 영상을 보게 되었습니다. 한국과 달리 외국 사람들은 행복 지수가 높다고 알려져 있는데 그 영상에 등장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행복하지 않다고 대답을 해서 제가 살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저도 제 자신에게 나도 행복한가? 내가 행복하면 왜 그러고 불행하면 왜 그런가? 라는 질문을 해보았습니다. 그러면서 보고 있던 영상도 끝까지 보게 되었는데 마지막 영상 말미에 등장한 한 남자의 말이 아주 인상 깊었습니다. 영상 마지막에 등장한 남자는 자신의 인생을 행복하다고 말하며 이것저것들을 늘어놓았는데 그것들은 그저 먹고 마시고 잠자는 것들에 불과했습니다. 그 남자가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아침에 일어나서 커피 한 잔 먹고 좀 힘들지만 공장에서 일하고 집에 돌아와서 가족하고 식사를 하고 맥주 한 잔 마시면서 운동 스포츠 경기 보는 거 너무 행복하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코로나 이후 행복을 언급할 때 가장 많이 하는 말이 있다면 그것은 아마도 일상의 소중함이나 아니면 행복은 강도가 아니라 빈도라는 글귀일 것입니다. 오늘 본문도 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도 하나님께서 잃어버렸던 일상을 다시 회복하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구체적인 내용이 두 번째 질문에 나옵니다. 우리 한번 보겠습니다. 황폐했던 성읍에 다시 누가 살며 그는 무엇을 합니까? 12절인데요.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황폐하여 사람도 없고 짐승도 없던 이곳과 그 모든 성읍에 다시 목자가 살 곳이 있으리니 그의 양떼를 눕게 할 것이니라. 황폐했던 성읍에 다시 목자가 살게 되고 그는 그의 양떼를 눕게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목자가 양떼를 다스리는 것을 말하고 있는데 이것은 마치 하나님이 자신의 백성을 다스리는 것을 떠올리게 합니다. 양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자신을 지킬 힘이 없는 연약한 동물입니다. 그래서 양떼의 평화는 선한 목자의 다스림에서 출발합니다. 그러므로 고통과 고난으로부터 회복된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다스림이 회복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도 이와 같은 것 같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다스림을 온전히 받아들일 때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평화를 온전히 누리게 될 것입니다. 우리 나눔 3입니다. 평화롭고 즐거운 일상을 회복시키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일상에서 평화가 깨진 부분이 있다면 나눠봅시다. 서로의 일상에 평화와 기쁨이 회복되기를 기도합시다.
말씀을 한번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언약의 신실한 하나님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구약은 얼핏 보기에 율법을 지키지 않아 벌받는 이스라엘을 그리고 있는 것 같고, 또 그래서 우리를 향해서 그러니까 너도 똑바로 해, 안 그러면 혼난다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의 본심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 정말 하고 싶었던 말은 나에게 돌아오면 다 해결된다예요. 너희가 나를 떠나서 스스로 뭔가를 하려고 했지만 그거 안 됐지. 근데 나에게 돌아오면 내가 다 해결할 수 있어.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구약을 읽을 때 우리는 끊임없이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을 봐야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율법을 지키지 못해서 쫓겨나서 고통과 고난을 당했지만, 여러분, 하나님이 의도했던 것은 너희가 율법을 지킬 수 없어. 그런데 내가 그 율법을 지킬 예수 그리스도를 보낼 거야. 이 얘기를 끊임없이 하시는 거예요. 너 율법 못 지켰지? 그러니까 혼나야 돼. 이게 아니라 너 율법 못 지켜. 그게 너야. 근데 내가 지킬 수 있는 분을 보낼 거야. 그게 너의 소망이고 너의 힘이 되는 예수 그리스도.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구약을 그냥 보면은 이건 마치 하나님께서 분노하시는 하나님 같거든요. 예전에 그 중고등부 학생들 그러더라고요. 구약의 하나님은 맨날 화만 내시고 신약의 하나님은 맨날 이렇게 상처를 꿰매는 분 같다고. 근데 여러분, 얼핏 보기엔 그럴 수 있어요. 아이들 눈은 순수하잖아요. 근데 성경이 끊임없이 하고 싶은 얘기는 그거예요. 너희 못 지켜. 근데 내가 지킬 거야. 그러니까 나한테 돌아오면 돼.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완벽하게 지킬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여러분, 계획 세우시죠? 어린아이들 방학 때 되면은 그 방학 계획표 그래프 만들잖아요. 어느 것도 못 지키잖아요. 아침 6시부터 일어나갖고 학원 갔다 오고 밥 먹고 뭐 피아노 학원 갔다 오고 태권도 학원 아무것도 못 지키잖아요. 저도 국민학교 때 그 탐구 생활 때문에 했거든요. 원 동그라미 그린 다음에 아침 7시에 일어나서 한 번도 7시에 일어난 적 없습니다. 마지막에 이제 문방구 갖고 답지 사갖고 베낀 다음에 갖다 냈거든요. 이런 삶을 내가 왜 살았을까? 딱 하나더라고요. 아, 내가 규칙을 지킬 수 있는, 완벽하게 지킬 수 있는 사람이 아니구나. 사람 중에는요, 규칙 완벽하게 지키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 사람도 실수를 해요. 근데 성경이 얘기하는 건 그거죠. 너 그거 실수했어? 그럼 죽음이야. 그럼 여러분, 우리 그 앞에서 어떻게 하려고요? 아, 하나만 봐주세요, 하나님. 이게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끊임없이 하는 얘기는 그겁니다. 내가 할게. 너는 그냥 내 옆에 붙어. 그리고 부르짖으면 돼. 이 얘기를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한 주가 시작되었습니다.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며 하나님께 다시 돌아가 부르짖고 승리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